ロンデルリカートメルトランインガドラデカンダンツインニルケガドラメルケス。
ヤッ
マーカウケスト
オガドラスズガラバドラウザルクメルトランダカンウッデルケス
エスケス。
브리타이 함에선 제오혹성권에서 벌어진 멜트란디와 제국감찰군의 전투를 확인한다. 남자들로만 구성된 거인형 이성인인 젠트라디와는 반대로 멜트란디는 여성으로만 구성된 거인형 이성인이었다. 이들은 편이 나뉘어져 서로 대립하며 싸우고 있었는데 마크로스가 주피트리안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었던 것도 적시에 멜트란디가 나타나 주피트리안을 공격한 덕분이었다. 또한 젠트라디군 제사백이십육 기간함대인 보돌 기간함대의 도착이 늦어지는 이유도 이들의 출현 때문으로 이 성계 밖의 주역에서 이미 교전 상태에 들어갔다고 한다. 다만 기함이 지연되는 이유가 멜트란디 때문만은 아니었는데
うん、ダンツニルケマイクランギルツウケルカス。
ちゃんと一条光って軍人は出ようと思えば閉鎖区域から出られたわけ。うん、なのに出なかった。ここが疑問点なの。なるほど。なぜ出なかったか。
한편 민메이는 히카루와의 스캔들로 인해 곤욕을 치르고 있었다.
おいヒカル。
は、はい。
男ってのはな、時には強引さが必要なんだ。女の気持ちを考えてグダグダするな。本当に好きならば力ずくでもものにしちまうぐらいの積極性が大事なんだ。
失礼いたします。一条様にお電話が入っております。
히카루는 누군가의 전화를 받고 달려가는데
ああ。
히카루를 기다리던 건 다름 아닌 민메이였다.
一生懸命変装したのに。
こんなことして大丈夫なの？
私と一緒じゃ嫌。
よし、それじゃあ今夜は一つパーッといきますか。
うん。
히카루와 민메이는 데이트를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嫌になっちゃった。
え？
今の暮らし。
歌手になるの夢だったんだろ？少しくらい我慢しなくちゃ。
あ、綺麗。行ってみたいな、あんなとこ。うわ、
울적해 보이는 민메이의 기분을 풀어주는 히카루.
もう最高。
그런데
あ、
隠れたって無駄です、ミンメイさん。
すみません。
ミンメ、早く戻るんだ。
兄さん。
히카루와 민메이의 잠시 동안의 일탈은 발각되게 되고 어쩔 수 없이 돌아가게 되는데 그때였다. 중력진 반응이 나타나며 거대한 물체가 워프아웃해오고 있었다. 저것은 에스디에프 제영 번 기함 엑셀리온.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함체는 상당히 손상받은 상태였는데
後続の被害状況は？
通常空間に出られたのは艦隊の約じゅうにパーセント、小型艦は全滅。
そうか。いや、違います。
이때 또다시 경보음이 울리며 또 다른 누군가가 워프아웃해온다.
あつらレーダーも使わずにどうやってこちらの位置を。全方門開け。よし、発進準備。敵だ。
分かってます。
なんとかしたまえ。
早瀬です。フォッカー少佐の部屋へ至急回してください。
ヒカル。
大丈夫、僕に任せて。
히카루는 민메이를 안심시키려고 하지만
いけねえ、こいつ訓練用だった。
위기의 순간 포커 소령이 나타난다.
ああ、光る。また面倒かけやがって。
先輩。
엑셀리온에 이어 정체불명의 적 집단의 출현까지 뭐가 뭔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포커는 그런 건 신경 쓰지 말라며 엑셀리온을 원호한다.
すごい。
포커 소령이 분전하며 적을 쳐부수는 사이 엑셀리온에서도 마크로스와 연락이 취해져 증원부대가 오는 동안 무슨 수를 써서든 버티기로 하는데
だが光る。
이때 갑작스럽게 젠트라디군이 나타나 히카루와 미사가 탄 비행선을 납치해버린다.
しまった。まずい。
한편 마크로스에서부터 엑셀리온을 지원하기 위해 론도벨 부대를 태운 에레의 고라온이 도착한다. 저 녀석들의 정체는 대체 뭘까? 괴수인가? 정체불명의 괴수를 목격한 에레는 저 괴수에게서는 순수한 파괴 본능 외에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며 괴로워한다. 그리고 라이딘 역시 괴수에게 반응하여 무트론 에너지가 증대하는데 그렇다면 설마 저 괴수가 허공으로부터의 파괴신이란 말인가? 라이딘은 마치 저 괴수와 싸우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았다.
정체불명의 괴수들을 물리치는 라이딘. 라이딘의 대활약 속에 어떻게든 엑셀리온을 지켜낼 수 있었다. 엑셀리온 함대는 아스트로이드 벨트에서 출항한 후 내왕성 주역에 도달해 그곳에서 이성인의 침공에 대비해 경계태세에 들어갔는데 엑셀리온 함대가 제일 처음 접촉했던 게 방금 전 놈들 우주괴수였던 것이다. 칠 년 전 외우주 조사함 록시온을 격침한 것과 똑같은 존재인 통칭 우주괴수에게 엑셀리온 함대는 괴멸적인 피해를 입고 이곳까지 도망쳐온 것이었다. 록시온의 생존자이기도 한 오오타 코이치로 소령은 우주괴수의 규모, 생태계 등에 대해 조사 중이었는데 오오타 소령은 그것들이 대량으로 지구권을 침공하는 사태가 발생한다면 에어로게이터나 거인형 이성인은 비교할 바가 못 될 거라며 우주괴수의 전투력은 지금까지 확인된 이성인 이상일 거라 말한다. 이런 적을 상대로 인류는 어떻게 대처해야 한단 말인가. 현 시점에선 우주괴수에 대한 정보가 너무나 부족했기에 타시로 함장은 엑셀리온과 함께 토성에서 명왕성까지 태양계 절대방위 라인에 걸쳐서 조사 및 patrol을 속행하려고 한다. 하지만 엑셀리온의 함체는 이미 상당한 피해를 입은 상태인데다 이 주역에는 에어로게이터나 거인형 이성인도 다수 존재했기에 너무나 위험했는데 그러나 마크로스와 달리 처음부터 전함으로 건조된 엑셀리온만이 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었기에 타시로는 글로벌에게 하루빨리 지구권에 귀환하여 이 위협을 모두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한다. 한편 엑셀리온 탑부대 소속의 세 명의 파일럿이 론도벨 부대로 배속된다.
すっごい！マジンガーにゲッタ、それにライディーン。あ、今回はバルキリーもいるのね。まさにスーパーロボット夢の共演よね。マニアの血が騒ぐわ。
이들은 엑셀리온의 귀중한 전력으로서 머지않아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될 예정이었기에 늘 전선에서 싸우는 론도벨 부대에서 경험을 쌓을 필요가 있었다. 귀환하지 않은 스컬 소대와 미사에게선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 이쪽의 통신에도 응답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젠트라디에게 붙잡혔을 가능성이 높아 보였는데 글로벌은 브라이트에게 연락해 포커 일행의 수색을 의뢰하고 마크로스는 일단 이 주역에서 대기하기로 한다. 그리고 돌아오지 않은 이들을 생각하며 클로디아는 로이가 미사와 일행들을 지켜주기만을 바랐다.